여러분들 이벤트 스터디 하시죠? 어떤 뭐 예를 들어 주가의 변곡점이 있다든지 그런데 그때 어떤 뉴스들이 주로 임팩트됐는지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시면 좀 시황을 판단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주 뭐 때문에 올랐어요, 주가가? 역시 파월 풋이죠. 시카고 컨퍼런스에서 제롬 파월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무역전쟁이 어떻게 귀결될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 시장을 주시하고 있다. 그리고 만약에 필요하다면 미국의 경제 확장세가 유지될 수 있도록 조치하겠다라는 발언을 합니다. 아, 근데 말이죠. 지금까지 무역전쟁 1년 넘게 유지돼 오면서 제롬 파월은 꾸준히 인내심을 발휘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자, 인내심을 발휘하겠다는 얘기는 뭘 의미합니까? 미국의 경제 확장세가 워낙 역동적이라서 금리를 지금 올려야 되는데 내가 조금만 더 참을게. 금리 올려야 되는데 좀 참을게. 이게 인내심이거든요. 그런데 바뀐 겁니다. 180도 바뀌어서 이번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필요하다면 정책을 바꿀 수 있다라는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넌지시 암시한 겁니다. 뭔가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뭔가 좀 시장이 위태로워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실질적으로 요번 6월 들어서요. 금값이 정말 하늘로 막 치솟고 있죠. 그리고 미국의 그 채권값이, 국채값이 막 오르고요. 채권 금리는 막 떨어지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flight to quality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안전자산으로 자꾸 간다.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이동한다. 돈들이 이동한다라는 겁니다. 돈들이 왜 이동을 할까요? 왜 안전자산으로 이동을 할까요? 그리고 연준의 생각은 왜 갑자기 바뀌었을까요? 자, JP모건의 보고서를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JP모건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지난달까지만 하더라도, 그러니까 5월 말까지만 하더라도 JP모건의 보고서를 보면 뭐라고 나와 있었냐면 무역전쟁, 중미 간의 무역전쟁은 시간을 좀 끈다 하더라도 결국 80%의 확률로 해결될 것이다라고 믿는다라는 것이 그들의 view였어요. 아주 일관적인 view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바뀝니다. 이번 주 뉴욕 컨퍼런스에서 JP모건에서는 이렇게 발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무역전쟁, 그러니까 중미 간이 아니라 무역전쟁은 새로운 양상으로 접어들었다. 이게 이제 기본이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발언을 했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멕시코에 분명 관세를 부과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런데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엄청난 고통이 수반될 것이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멕시코에 관세를 부과한다면 엄청난 고통이 수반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거기 뒤에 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설령 멕시코와 미국의 관계가 빠르게 좋아져서 관세가 기적적으로 부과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기업들에 미치는 심리적 영향을 고려해서 연준은 올해 9월과 12월 각 두 번에 걸쳐서 금리 인하를 실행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좀 중간 정리를 해보자면 금이 확 올랐고 미국 국채가 확 올랐고 연준의 생각이 바뀌었고 JP모건의 기본적인 view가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요? 멕시코의 관세를 부과한 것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좀 이해가 안 가시죠? 지금부터 그 퍼즐을 <laughs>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지난 5월 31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5월 31일 우리나라 막 장 개시되기 직전에 트럼프 대통령은 트위터에다가 멕시코에 대한 관세 부과를 천명을 합니다. 그 이유로 제시했던 것이 뭐냐면 멕시코가 국경 관리를 소홀히 해서 미국 남부 국경 위기가 원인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적어놓으세요. 뭐라고요? 미국의 국경 위기가 원인이다. 무역 불균형이 아니라 미국의 국경 위기가 원인이다라고 자기 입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 굉장히 risky한 얘기거든요. 국경 위기가 원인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게 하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달 매달 5%포인트씩 매달 올려서 10월이 되면 25%에 도달하게 할 것이다. 그리고 그때까지도 멕시코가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는다면 이건 영구히 이 관세를 유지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말 엉뚱한 발언입니다. 정말 엉뚱한 발언인데 그러면 그 주변의 스태프들은 뭐 하고 있었느냐라는 겁니다. 당연히 트럼프 바지가랑이를 잡으면서 무지하게 강하게 말렸겠죠. 실제로 그 당시에 그 제러드 쿠슈너, 그러니까 트럼프의 사위죠. 이 사람은 지금 그때 어디 있었냐면 중동에 있었습니다. 근데 중동에 있었는데 뭐 물론 그 주변의 사람들이 워낙 말려도 잘 말을 들어주지 않으니까 야, 네 말은 들으니까 너한테 한번 네가 한번 해봐라고 전화를 했겠죠. 그러니까 이 쿠슈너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아버님, 이 일만은 절대로 안 됩니다. 절대로 이건 하셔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라고 아주 간곡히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무역 정책에 있어서는 뭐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매파가 있죠. 로버트 라이트하이저. 이 사람은 지금도 무역 정책의 선봉을 쥐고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도 결사반대 의지를 밝혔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날 트럼프는 아무 이야기도 듣지 않고 됐고 라고 하고 실행에 옮겨버립니다. 자, 그러면 그 주변의 스태프들이 그렇게 말렸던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가 뭐였을까요? 일단은 자동차를 건드렸다라는 겁니다. 이 멕시코는 미국에 대한 수출 비중이 단 하나에 대한 나라에 대한 수출 비중이 80%에 육박합니다.
그리고 그중에 4분의 1은 자동차예요. 이 자동차가 이게 얼마나 중요한 소재냐면요. 우리나라에도 지금 멕시코의 자동차 공장이 있죠. 물론 미국 본토에도 있어요. 애리조나에도 있고 있지만 이 기아차가 지금 멕시코에 가 있거든요. 근데 그것만 가 있으면 안 되죠. 자동차 부품 회사도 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뭐 현대모비스, 현대위아, 성우하이텍, 뭐 만도 정말 많은 회사들이 멕시코에 가 있어요. 우리나라만 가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의 자동차 3사도요. 미국에서 만들면 그 인건비를 커버할 수가 없기 때문에 멕시코에서 주로 조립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뭐 GM, 포드라든지 피아트 크라이슬러 자동차 빅3가 거기 다 가 있고요. 미국만 가 있느냐? 아니죠. 도요타, 혼다, 일본 차도 있고 유럽 차도 다 가 있습니다. 거의 총망라라고 보시면 돼요. 자동차는요, 클러스터가 가장 큰 업종입니다. 크고 작은 부품이 무려 8천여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정말 많은 사람들을 먹여 살려요. 그런데 어느 정도로 이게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전 세계 교역량 1위, 금액 기준 교역량 1위가 뭔지 아십니까? 배일까요? 곡물일까요? <laughs> 아닙니다. 휴대폰일까요? 휴대폰은 9위밖에 안 돼요. 자동차입니다. 2위가 뭘까요? 2위가 자동차 부품입니다. 그러니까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이 압도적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멕시코에 관세를 매기겠다라고 한 것은 전 세계 교역량 1위와 2위를 차지하는 매우 중요한 재화를 건드린 겁니다. 뭐 그럴 수 있죠. 이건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에요. 그럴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문제가 뭐냐면 미국의 국격을 3유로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미국의 국격. 자, 지금까지 중미 간의 무역 전쟁이 쭉 이어오면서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미국 편을 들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시진핑이 거의 다 된 밥에 코를 빠뜨렸다는 거죠. 나 안 해 하고 딱 집어 던졌다라는 거죠. 거의 다 도장 찍어놓고 막판에 뒤집어 버렸다는 거죠. 이게 무슨 나라냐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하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미국하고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 다를 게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캐나다하고 멕시코하고 미국은 소위 나프타라고 하는 무역 원칙에 의해서 지금까지 거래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딱 되면서 자기 입맛대로 바꿨죠. 그게 US 메카예요. 우여곡절 끝에 다 도장 찍고 이제 끝냈습니다. 끝내고 이제 의회 비준만을 남겨놓고 있는데 거기다 대고 관세를 딱 부과한 거예요. 그러니까 계약 위반이죠. 계약을 다 엎어버린 거죠. 그러면 중국하고 다를 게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이제는 그 무역대표부가 과연 거기 가서 중국 사람들을 만나서 뭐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무역 전쟁의 명분마저도 짓밟아 버렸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어쨌든 명목상으로 많은 세계인들이 알고 있기로는 이 무역전쟁이 왜 생겼느냐? 불공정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무역 적자가 너무 심하다. 그러니까 무역 불균형 때문에 이 전쟁이 시작됐다. 뭐 다들 그렇게 알고 있는 거 아닙니까? 물론 다른 의미가 있다라고 저는 늘 설명을 드렸지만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늘 그게 항상 명분, 헤드라인에 늘 그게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트럼프가 스스로 자기 입으로 멕시코의 관세를 부과하는 것이 이른바 상계 관세가 아니다라는 거죠. 남부 국경이 위태로워져서 그래서 때린다라는 거예요. 이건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정말 말 안 듣는 사람 몽둥이로 이 관세를 써먹을 수 있다라는 것을 그냥 스스로 인정을 해버린 겁니다. 이 굉장히 큰 문제죠. 그래서 더는 이젠 끝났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로버트 라이트하이저가 그래서 아, 이거는 절대로 이러면 안 된다. 우리가 다음번에 이 중국 사람들을 만나고 그럴 때 뭐가 할 말이 있어야 되는데 할 말이 없다라는 거죠. JP모건은요. JP모건 하기 전에 더 중요한 거, 미국 내에서도 반향이 엄청 큽니다. 지금 여러분들 미국에서 가장 최대 이익 단체가 뭐냐면 상공회의소입니다. 300만 개 회사의 이익을 대표하는 그런 단체인데 이 트럼프를 어떻게든 잡아야 된다, 저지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소송을 준비 중에 있고요. 미국 의회에서는 트럼프의 전횡을 막기 위해서 대통령의 권한을 아예 축소해버리는 그런 지금 법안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그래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JP모건에서 그 보고서를 보면 정말 무서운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너무 두려운 부분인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 앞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만약에 멕시코 이제 월요일 날 관세 부과하는 날이죠. 6월 10일 날 관세 부과하기로 했으니까 월요일 날 관세 부과를 안 하고 극적으로 이게 잘 될 수도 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기업들은 투자를 꺼릴 것이다라는 겁니다. 아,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만약에 멕시코에 관세 부과를 안 한다고 하더라도 이미 기업들은 투자 심리가 위축됐기 때문에 투자를 안 할 것이다라는 겁니다. 기업들이 투자를 안 하면요, 경기는 꼬꾸라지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리면, 뭐 물론 해석하는 사람들한테 따라서 다를 수 있습니다. 제가 잘못 해석할 수도 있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이렇게 느끼고 있어요. 무역전쟁 여부와 관련 없이 이제 시장은 끝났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금값이 치솟고 미국 국채가 올랐던 것은 결국 우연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이거 뭐 우방도 없고 적군도 없고 그냥 막가파식으로 그냥 막 내질러대는 트럼프에 질렸다라는 것이죠. 참고 참았던 시장이 이제는 소위 yielding point, 항복점에 다다랐다. 이렇게 저는 해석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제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죠. 저는 늘 JP모건의 생각에 리스펙합니다. 늘 존경심을 가지고 있어요. 항상 그렇게 마음 자세를 가지고 있지만 요번만큼은 조금 오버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생각은 관세에 있지 않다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거든요. 왜 그렇게 생각을 했냐면 이번에 트럼프가 관세를 부과할 때 공청회조차 없었습니다. 공청회가 없는 관세 부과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중미 간의 무역전쟁할 때도 공청회를 늘 겪었거든요. 근데 이번엔 그게 없었어요. 그리고 빨리 시도를 했습니다. 관세를 그냥 터트려 버렸어요. 그리고 시간을 줬습니다. 매달 5%포인트씩 올리겠다라고 시간을 줬습니다. 이것만 봐서도 사실은 트럼프는 관세가 목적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설명을 드리죠. 지금까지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하고 나서 뭐 내부적인 일이야 자기 맘대로 했지만 외부적인 일은 단 한 가지도 자기 맘대로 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란 문제 이렇게 하면 이란이 이렇게 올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탁 찔렀는데 이란 사람들은 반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과의 무역전쟁도 지금 1년 넘게 지지부진 끌고 오고 있죠. 북한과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워낙 나만 살자라는 그런 그 이기주의적 정책 때문에 이 혈맹들, 이 유럽의 혈맹들도 다 등을 돌리고 있어요. 외교 정책은 완전 꽝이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란, 저 뭡니까? 이머징도 지금 뭐 별로죠. 예를 들어서 최근에 터키는 완전히 돌아섰어요. 이 러시아산 S-400 도입한다는 얘기도 지금 있을 정도니까요. 그리고 인도도 사실은 미국의 우방이었는데 지금 완전히 돌아섰죠. 왜 그렇게 됐냐면 사실은 이게 이 석유화학이라고 하는 것이 다 똑같아 보이죠. 밑에 땅 속에 있는 석유가 다 똑같아 보이죠. 아, 다 다릅니다. 저 서부 텍사스유 다르고요. 탱기스유 다르고요. 두바이유 다르고요. 저 아프가니스탄, 저 뭡니까? 아프리카에 있는 그런 석유 다 다릅니다. 북해산 브렌트유 다 다르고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석유에 있는 그 성분이 다르기 때문에 그걸 정제할 때 석유화학 공장도 다 달라요. 인도는요, 이란산 석유에 최적화된 나라입니다. 만약에 인도에서 다른 나라의 석유를 가져와서 석유화학 단지를 돌리게 되면요, 마치 경유차에다가 등유 집어넣은 거랑 똑같아져요. 금방 차가 퍼져버립니다. 석유화학 단지는 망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인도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이란산 석유를 안 살 수가 없으니 계속 살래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생존을 위해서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미국에서는 됐고, 너 그러면 너희들한테 제공했던 특혜 대우, 세금 특혜 대우를 없애겠다라고 통보를 합니다. 그게 이번 주에 있었던 일이에요. 이렇게 모든 나라들하고 다 등을 지고 있으니까 뭐 건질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6월 18일이 바로 출정식입니다. 뭐 출정식? 자, 이제 2기를 맞게 되잖아요. 이제 대선이 이제 곧 또 다시 시작이 될 텐데 그 대선 출정식이 6월 18일입니다. 그런데 뒤돌아보니까 내가 해놓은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비교적 약체인 멕시코를 굴복시키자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멕시코는 미국 하나에 대한 매출 비중이, 무역 비중이 의존도가 80%에 달합니다. 그러니까 코가 걸려 있는 거죠. 이쪽으로 가 그러면 갈 수밖에 없고 꿇어 앉아 그러면 꿇어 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역시 이번에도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부과를 하자마자 대규모 사절단을 보내잖아요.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 미국한테 대항할 생각이 전혀 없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아예 전의상실이죠. 그러니까 애초부터 그럴 수밖에 없는 약체를 꿇어앉힘으로써 대선 출정식에 앞서서 자, 내 말이 맞지? 라는 것을 하나쯤 만들어 놓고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니 뭐 그냥 그런 희망이 있다라는 거고요. JP모건의 생각을 전혀 무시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